수강을 하게 된 계기는 이제 여러 가지 일을 하면서 청소년 관련 분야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게 되고 또 비전을 가지게 되면서 그 청소년 지도사 자격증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어요. 그래서 수강을 하게 되었습니다. 네. 우선은 처음에 이제 여러 교육원들을 이제 살펴보고 있었어요. 근데 그 중에서 이곳에 대한 그 광고를 제일 처음에 봤거든요. 그래서 마음이 조금 더 많이 갔고, 그 다음에 이제 내용을 이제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봤을 때 신뢰감이 있었고, 그다음에 마침 그때 이벤트를 하고 있어서 가격이 이제 공부를 시작하기에 좀 부담스럽지 않은 가격이어서 여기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. 처음에 이제 강의를 듣기 시작할 때 이거를 내가 끝까지 들을 수 있을까 하는 그런 막막한 두려움이 많이 있었어요. 근데 들어가서 내용을 찬찬히 읽어보니까 그 구조화가 너무 잘 돼 있는 거예요. 언제 어떤 강의를 듣고 또 시험 어떻게 보고 과제는 어떻게 하는지, 그래서 그런 내용을 보면서 두려움보다는 좀 약간 설레임으로 바뀌었고, 또 이제 컴퓨터로 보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 어느 날 제가 이제 강의가 좀 밀린 적이 있었어요. 그래가지고 휴일에 강의를 이제 듣게 되는데 갑자기 이제 화면에 문제가 생긴 거예요. 그래서 휴일에 전화를 했는데도 굉장히 친절하게 잘 알려주셔가지고 그런 점들이 장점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되게 감사했어요. 네. 처음에 목표는 자격증을 따고 이제 취업을 하자였는데, 그 취업을 하자라는 목표에는 지금 아직 큰 변화가 없어요. 근데 이 강의를 들으면서 뭔가 내가 관심이 있는 분야에 대해서 더 교육을 받고 싶고 알고 싶고 하는 그런 힘이 생겼다는 점에서 달라진 게 있는 것 같습니다. 네. 청소년과 여성 청소년에 대해 관해서 더 공부하고 또 그런 쪽에서 일을 하고 싶습니다. 그리고 이제 고민하시는 분들 앞으로 교육은 이거를 들으면서 생각을 했는데 정말 평생 교육을 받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끊임없이 계속 함께 배우고 해서 좀 같이 꿈을 향해서 계속 도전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.